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시아 매체 알티의 발칸 세르비아판에 실린 시니샤 례포예비치란 세르비아 언론인의 에세이 한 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 패자의 환상이란 제목인데 우크라이나를 내세워 러시아와 대리전을 하고 있는 미국에는 플랜 B가 없다는 내용입니다. 미국은 러시아쯤이야 우크라이나를 부추겨 전쟁을 수행하면서 제재를 가하면 무너질 줄로만 알고 일을 벌였지만 퇴로가 없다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이길 줄 알았으니 플랜 B가 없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시니샤 례포예비치는 탄유그 통신에 기고를 하는 언론인으로 코소보, 세르비아, 영국, 유럽연합에 정통한 지정학 전문가입니다. 그는 우크라이나에서 집단 서방이 성공할 줄로만 알았기 때문에 지금 키예프가 패배하고 있지만 그것을 인정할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진다는 것은 서방 정치 엘리트들의 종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최근 미국 Aspen 안보포럼에서 참석자들이 러시아가 지고 있다, 우크라이나가 승리하고 있다는 동일한 텍스트를 반복했는데 이는 패배 인정이 두려워 모두가 거짓말에 동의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서방 각국의 국방, 정보기관은 물론 미디어까지 한통속이 돼 허위사실 전달자로 전락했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또 다른 터무니없는 이벤트로 그는 미국 주도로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열린 우크라이나 평화회담을 들었습니다. 분쟁 당사국인 러시아를 제외하고 직접적으로 관계없는 나라를 모아 황당한 이벤트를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실질적인 이니셔티브는 없었고 오직 분쟁의 패자인 우크라이나의 환상만 부추기는 내러티브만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미국 미디어들이 백악관과 크렘린 간에 무슨 비공식 대화 채널이 있는 것 같은 정보도 유포했지만 크렘린은 그런 일은 없었다고 부인해왔다는 사실도 언급했습니다. 크렘린과 비공식 대화 채널이 있다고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떠드는 미국 미디어의 행위는 코미디입니다. 궁지에 몰린 미국이 하는 짓은 예측도 불가능하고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폴란드와 리투아니아가 연합해 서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라는 얘기도 점점 파다해지고 있다고 시니샤 례포예비치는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이미 크라마토르스크 지역에서 헝가리 국경과 우크라이나 서부로 공장을 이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은 우크라이나 서부의 키예프를 돕기 위한 대공포 시스템을 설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독일 방산업체들이 갑자기 우크라이나에 공장을 차리고 무기를 생산하겠다는 것도 그런 꼼수일 수 있습니다. 폴란드는 르보프와 볼린 등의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폴란드와 감정적 앙금이 있는 독일이 이를 곱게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니샤 례포예비치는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에 대한 폴란드의 군사 개입은 서구의 오래된 옵션이었다면서 그게 현실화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의 범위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현재 유럽의 국경에 대한 문제도 제기하면서 이 차 대전 이후 형성된 질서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폴란드가 우크라이나로 쳐들어가면 독일은 역사적으로 자기네 영토였던 동프로이센, 그러니까 서부 폴란드를 노릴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독일군은 이미 폴란드에도 주둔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패전이 확실시되는 시점에 폴란드가 영토를 회복하겠다고 서부 우크라이나 합병을 시도하는 순간 난장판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언론인 잭슨 힌클도 이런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면서 그 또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원하는 구도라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시니샤 례포예비치는 대책도 플랜 비도 없이 미국이 저지른 우크라이나 분쟁을 두고 유대인의 속담을 인용했습니다. 바로 전쟁은 치료법이 없는 것에 대한 치료법이라는 속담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